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여러분들께 생소한 상가 오피스텔 재건축에 대해서 카이저빌 구분 소유자분들께 이해를 돕고자 설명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법무법인 라움의 대표 변호사시며 전국 삼백여 개의 상가 재건축의 진행과 자문을 해오신 부동, 부종식 변호사님께 아파트 재건축과 상가 오피스텔의 재건축의 차이점과 그리고 앞으로의 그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자 합니다. 부-, 대표 변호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피피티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께 상가 재건축, 이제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도 있으니까 오피스텔 재건축 관련된 이런 집합 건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잘 보시고 혹시 이해가 안 되시거나 궁금하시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이 피피티 마친 이후에 질문 주시면 제가 아는 지식 하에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 약력은 이렇게 돼 있지만 아마 들어오실 때 가지고 계신 팜플렛에 대략적인 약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들어가며 보시는 것처럼 상가 재건축과 아파트 재건축에 대한 부분이 좀 구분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시려고 하는 카이저빌 보니까 여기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카이저빌 있는 이 곳을 재건축하시겠다. 어, 게다가 연식이 아직 그렇게 막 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건축을 하시겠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이런 상가나 오피스텔을 집합 건물이라고 합니다. 한 동의 건물 중에서 구분수, 구분되어 있는 이런 소유가, 소유권이 구분되어 있는 것을 집합 건물이라고 하고, 이런 집합 건물에 대한 재건축을 하시겠다라고 한다고 한다면은 이제 아파트 재건축하고 이제 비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설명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음으로 소유자분들께서 궁금하신 사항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지고 설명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